어머, 어머.
이건 아이스크림인가?
어, 그러게?
이게 개방감이 있다 보다.
그니까. 여기 호수도 있네? 사막? 엉덩이 귀여워. 안녕, 안녕.
원래 작아 다. 원래 말 타는 사람들 다 작아.
어, 와, 와, 와. 안녕.
아빠 꽉 잡아야 돼.
여기 여기 나무 털이 엄청 까실까실하다.
어. 멋있다, 생각보다.
굉장히 조용한 게 없는 것 같지 않아?
그러니까 사, 아무도 없는데, 사람이? 안에 있나?
이모 여기 푸마 있다, 푸마.
어, 예쁘다.
그러게, 무늬가 완전 예쁘다.
신기하다.
어, 쟤는 우리 부끄러워도
개웃기네.
제 다리 있잖아.
기분 나쁘면 또.
아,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아, 귀여워.
아, 서비스.
아, 너무 귀여워. 어머, 어머, 어머. 너무 나. 어.
또 나왔다. 어, 왔다 갔다 하네. 어, 배가 살짝 움직인다.
있어, 그냥.
뭐 먹고 있어.
그래도 저 먹고 싶은 거 먹네, 쟤도. 고구마 같은 거 잘랐으니 그거 먹고 단 건 뭐 저런 배추는 안 먹잖아. 얘는 좀 크네, 쟤는 말랐지만.
우와.
어머머. 어머머머. 어머. 아, 귀여워.
제 포즈 잡고 있는 거 좀 찍어봐. 사람들 다 포즈 잡고 있어. 포즈 자세 취하고 있어.
안녕. 엄청 푸릇푸릇해, 색깔이. 예쁘다. 그니까. 어, 수영 잘해. 세 마리?
이거 봐, 이거 봐. 저 위에.
어, 야, 저, 나 돌인 줄 알았어, 그냥. 왜 이렇게 뚱뚱하냐?
우와, 시원하겠다, 너네.
아, 좋겠다. 나도 수영할래.
와, 시원하겠다. 귀여워.
그니까. 어.
아이고, 신났어. 쟤는 들어오지도 않냐?
너무, 너무 레이지한데?
오, 야, 저것도 안 먹냐?
어,
기분이 좋아졌어.
어,
쟤가 대장인가 보다.
어,
몸집이 엄청 커.
어. 네? 우와. 아, 걔보다 얘 보니까 진짜 작다.
그럴 수도 있다. 이따가 먹어야지.
엄청 많아. 엄청 재미네.
음. 동영상이야. 아, 네.
그게 약간 몰입해야 되잖아.
어, 맞아.
그, 그 세계관 같은 거에? 케이크 맛있다?
맛있어? 어. 어, 윤희님?
어, 그러게, 너무
왜 왔어? 우와. 우와, 예뻐. 이 미터 넘네.
예쁘다.
아, 이렇지.
어, 약간 요렇게.
아니,
바로 올려. 그래, 그래. 어, 됐다, 됐다.
몸이 왜 저래?
<laughs> 왜 저기로 가? 아니, 아니 왜 저기로 가?
물 깨끗하다 여기. 우려낸다고.
아, 어, 색깔 예쁘다, 야.
이거 이거 색깔 봐.
얘 뭐 과자처럼 먹네.
아.
이제 잠깐만 이쪽으로 가면 뭐가 앉으라는 건가?
어, 의자네.
아야.
저기.
얼마나 가파른지 좀 찍어.
미쳤네.
와, 야 이거 진짜 한 팔십 도야. 이건
아.
이거 뭐야? 사진. 성낭식?
그때는 산을 오르는 목표가 명확해요.
빨리 끝나고 피씨방 간다.
디아블로가 모든 걸 이겨요.
저거 아니야? 아, 우리 피씨방에?
난 무서워서 못 가. 강아지가 야, 근데 그러면
어디가?
Korean traditional. 야, 아, 여러분.
짠. 짠.